자, 양주형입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칠 다시 이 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칠 다시 일 강에서 제가 했던 내용들, 보험이란 무엇인가, 롤러코스터의 안전벨트다, 보험을 왜 가입하는가. 자, 여러분들이 작성한 답안지가 틀리지 않았어요. 뭐 들어보지도 않고 틀리지 않았다고 얘기하느냐. 왜냐하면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다. 자, 여러분들의 보험에 대한 기본 개념을 가져가기 위한 강의, 강의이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고객마다, 여러분들이 만나는 고객도 고객마다 보험을 생각하는 것이 다를 거고요. 여러분들도 다 보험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건지는 다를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없습니다. 틀린 것도 아니고 다른 거예요. 자, 보험을 왜 가입하는가? 자, 보험을 왜 가입하는가? 자, 첫 번째 질문에, 두 번째 질문인가요? 두 번째 질문에 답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보험을 왜 가입하냐면, 음, 경제적으로 큰 타격이 있을 사고 또는 질병을 대비하기 위해서. 제 개념엔 그렇습니다. 경제적으로 큰 타격이 있을 사고나 질병, 가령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났는데, 교통사고가 났는데 뭐 사람이 죽었거나 또는 내가 뭐 수입차, 뭐 마이바흐나 벤틀리를 들이받아서 폐차를 시켜야 한다거나 이런 거를 내 보험이 있지 않으면 정말 큰 손실이 나겠죠. 한 삼억, 사억, 오억씩 없어질 수 있고, 사람이 혹시나 죽거나 크게 다쳤어도 합의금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반대되는 경우로 발목을 삐끗하다, 운동하다가 살짝 발목을 삐끗했어요.
이거 보험 없어도 병원비 얼마 안 나오죠. 뭐 부러진 것도 아니고 살짝 삐끗했는데, 자, 이 삐끗한 걸 위해서 보험을 가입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것들을 위해서 가입하는 건데, 질병도 감기, 이거 병원비 얼마 안 나옵니다. 감기로 병원 갈 돈이 없어서 병원 못 간다? 이거는 좀 다시 생각해 봐야 될 문제죠. 감기같이 단순 뭐 감기 같은 걸 받기 위해 보험을 가입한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 암이나 뇌졸중, 급성심근경색 또는 불치병, 이런 것들이 들었을 땐 돈이 많이 들어가죠. 경제적으로 큰 타격이 있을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보험을 가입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잘 자란 것들, 자잘한 것이라고 써야 되나? 자잘한 것. 아무튼 뭐 이런 잘 자라거나 자잘하거나 이런 것들까지 다 보장을 받는다, 모든 것은 이 하나로 다 끝낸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시겠죠. 근데 저에게서의 보험의 개념은 경제적으로 큰 타격, 현재 생활에서 경제적으로 큰 타격이 있을 때 사고나 질병을 대비하기 위해서다. 자, 이것을 대비해서 보면 지금, 음, 삼성 회장, 삼성그룹의 회장 이건희 또는 이재용, 요분들이 어떤 경제적으로 어떤 큰 일이 아무리 돈이 많이 들어간다고 해도 병원비가 가세를 흔들 정도의 병원비가 들어가진 않겠죠. 이 사람들은 뭐 병원비로 십억을 쓸 수도 있고 백억을 쓸 수도 있, 있는 사람들이니까 십억, 백억 이런 것들도 큰 돈이 아닐 수 있겠죠. 이런 사람들은 보험이 필요 없겠죠. 보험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것들은 이 사람들에게도 경제적으로 큰 타격이 있을 사고나 질병, 질병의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겠지만 사고의 경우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뭐 예를 들어 반도체 라인이 섰다든지 반도체 라인이 멈춰 섰다든지 뭐 이런 것들 보험 가입할 수 있겠죠. 또 어떤 사고가 큰 사고일까요? 이 사람들은 상속세, 갑자기, 갑자기 사망했는데 상속 절차를 밟지 못하고 사망했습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이 사람이 일조의 재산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상속 세율대로 전부 다 반영을 한다면 뭐 최소 삼십삼 퍼센트 이상 세율을 맞겠죠. 그럼 일조에 삼십삼 퍼센트면 삼천삼백억의 상속세를 지불해야 됩니다. 과세가 휘청 할 수 있겠죠.
음, 이분들은 뭐 세금을 회피하기 위해서, 세금에 대해서 뭐 회피하기 위해서 보험을 가입할 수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고, 일반인들은 경제적으로 큰 타격이 있을 때 사고나 질병을 대비하기 위해 보험을 가입한다. 자, 경제적으로 큰, 큰 피해가 있을 사고나 질병을 대비한다. 자, 대비한다는 의미는 경제적으로 대비한다는 얘기죠. 경제적으로 대비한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뭐 보험을 가입한다고 해서 암에 안 걸리는 것도 아니고, 보험에 가입한다고 해서 사고가 안 나는 경우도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보험에 가입하고 안 하고 하고는 상관없이 사고나 질병은 오죠. 그때 경제적 피해를 보상, 보완, 회피하기 위해서죠. 왜냐하면 <clears throat> 가끔 그런 얘기 많이 듣죠. 지금 우리 시대에는 뭐 많지 않았습니다만, 우리 시대라기보다 제가 커 나오는 시기에는 많지 않았습니다만은 뭐 얼-, 불과 얼마 전까지만 이런, 해도 이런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먹을 거 안 먹고, 먹을 것도 안 먹고, 입을 거 안 입고, 정말 아끼고 아껴서, 아끼고 아껴서 저축했는데, 이제 먹고 살만해지니, 먹고 살만해지니 아프다, 죽는다, 큰 병에 걸린다, 이런 경우 많이 있죠. 결국에 내가 먹을 거 안, 안 먹고 입을 거 안 입고 아끼고 아껴서 저축하는 이유가 뭔가요? 이유. 먹을 거 안 먹고 입을 거 안 입고 아끼고 아껴서 저축하는 이유는 내가 살아서 달성해야 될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누군가는 아주 성실한 가장을, 가장이 되기 위해서, 누군가는 집을 사기 위해서, 누군가는 굉장히 좋은 차를 사기 위해서, 누군가는 자식 교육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가죠. 그런데 내가 아파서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이루면 이런 것들을 이룰 수 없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살아서 달성해야 될 목표를 이루는데 경제적 문제, 적어도 사고나 질병에 의해서 경제적 문제로 이런 것들을 내가 이루어야 될 목표를 이루지 못할 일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보험을 가입합니다. 자, 보험을 왜 가입하는가에 대해서 나왔죠. 목적. 그리고 보험을 가입하는 것은 무엇을 대비하기 위해서인가? 자, 무엇을 대비하기 위해서입니까? 이것도 좀 전에 했던 말에서 답이 나오죠. 그렇다면 보험의 역할은 무엇인가? 내가 생각하는 보험의 역할은 무엇인가? 보험은 경제적으로 큰 피해, 내 가세가 휘청할 정도로 돈이 들어갈 정도의 사고 또는 질병일 때 그것을 회피하기 위해서, 리스크 헤지라고 하죠. 그것을 그런 위험에서 회피, 경제적으로 돈이 없어져서 내가 살아서 이루어야 될 목표하는 바를 이루지 못하는 것을 회피하기 위해서 가입한다. 그렇다면 보험의 역할은 일종의 안전장치죠. 보장성 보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전장치. 자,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회피하고 이것을 회피함과 동시에 내 인생에 경제적 문제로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서 내가 달성해야 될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안전장치다. 때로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만나본 고객들은 암테크. 자, 암테크가 뭐죠? 느낌상 재테크와 암보험의 합성어 같은 느낌이죠. 그렇죠? 우리 집안은 어, 엄마, 아빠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 전부 암으로 돌아가셨어. 나도 암에 반드시 걸릴 것 같아. 그러면 암에 걸리게 되면 조기 검진해서 진단금 많이 받아서 한몫 잡아야겠어.
이럴 수 있습니다. 이거 암테크죠. 제 고객들은 암진단비를 뭐 지금은 안 되지만 과거에 십억 가입하신 분도 있어요. 암만 걸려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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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봐라 이런 분도 있어요. <laughs> 재밌는 분이신데 결국에 이제 뭐 암에 걸리게 되면 더 이상 일을 하지 않고 그것으로 충분한 여생을 즐길 수 있는 자금을 만든 게 그분의 목적이었어요. 이분은 사실 암진단금은 십억을 가입했는데 사망보험금은 가입을 안 했어요. 내가 죽고 나서는 아무 돈도 필요 없다. 아무것도 필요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이죠. 자, 보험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경제적으로 큰 위협이 닥칠 만한 사고가 무엇이 있을까요? 음, 질병, 사고가 있을 수 있겠죠. 질병이나 사고에 있어서 경제적으로 큰 위험이 되는 것들. 첫 번째, 뭐 질병 중에 가장 큰 돈이 들어가는 게 암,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이라고 했죠. 이것들은 진단비와 관련되는 거겠죠. 진단비, 실비, 뭐 요 정도로 관련이 될 것이고, 두 번째, 불치병. 불치병, 난치병이라고 얘기할까요? 난치병, 난치병, 불치병. 이것도 뭐 진단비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 있습니다만은, 음, 희귀병 같은 경우에는 진단비가 없을 것이고, 암이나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은 아니지만 고치기 참 힘든 것들 진단비가 있을 수 있고, 이것도 실비에 해당하는 거겠죠. 자, 사고. 집을 통채, 가세가 흔들릴 정도의 사고는 뭐가 있죠? 교통사고가 있을 수 있고, 또 화재 사고가 있을 수 있고, 그렇죠? 이거는 재산에 대한 거죠. 재산에 대한 걸 대비하는 거고, 그 다음 내 몸에 대해서 운동을 좋아하거나 뭐 이럴 수 있잖아요. 요런 것에 대해서 실비와 관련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요걸 포괄하는 내용으로 뭐 후유장애, 뭐 장애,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질병이나 사고일 때 그렇습니다. 자, 암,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은 진단비와 실비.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띵.
암진단비는 도대체 얼마나 가입해야 하는가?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은 도대체 얼마나 가입해야 되는가? 이 불치병 난치병일 때 진단비 예측이 안 되죠. 도대체 실손으로 보상이 될 수 있는 것인가? 교통사고나 화재보험 같은 것은 추후에 재물보험으로 빼겠습니다. 재물보험 관련되는 항목으로 빼고 강의를 하겠습니다. 여기도 실비. 자, 아까 처음으로 돌아갈까요? 보험을 가입하는 목적이 뭐라고요? 보험 가입 목적이 저의 경우에는, 저의 경우에는 경제적으로 큰 리스크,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해서 가입한다. 그러면 암보험은 주로 암 진단비를 얘기하는 경우가 많죠. 물론 실비도 얘기하는 경우가 있고요. 자, 암 진단비는 경제적으로 리스크가 큰데 그것을 회피하기 위해 암보험을 가입한다. 그렇다면 암보험을 가입했을 때 경제적으로 큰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가입해야 되는가? 얼마나 가입해야 되는가? 진단금을. 자, 사람마다 경제적 리스크는 다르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십 세가 뭐 천만 원 진단금을 가입하거나 삼십 세가 천만 원 진단금을 가입하거나 사십 세가 천만 원 진단금을 가입하는 거나 느낌이 다르죠. 아예 느낌이 다른 거고, 또 재산 형성의 규모에 따라 다를 것이고 나이에 따라 다를 것이고 직업에 따라 다를 것이고 현재 본인의 생각에 따라 다를 수 있겠죠. 고객의 생각, 또 이 강의를 들으시는 설계사의 생각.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강의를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경제적으로 큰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해서 가입하는 게 암보험이라고 한다면 암 진단비는 얼마나 가입해야 될까요? 누구는 천만 원, 누구는 이천만 원, 누구는 오천만 원, 누구는 일억, 뭐 수많은 진단비의 확률이 나오겠죠. 난 이가 이만큼이 좋아, 이만큼이 좋아. 그렇죠? 그런데 자, 여기서 숙제 하나 내겠습니다. 천만 원, 이천만 원, 오천만 원 이라고 표시해 놓은 이 금액이 어떻게 나온 것인가?
자, 제가 숙제를 내서 여성분이 이 강의를 듣는다고 가정해 봅니다. 이 사람은 당신에게 암진단비가 얼마입니까? 이거는 설계사로서가 아니라 나, 나에게 진단금이 얼마나 필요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나에게, 나에게 진단금이 얼마나 필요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는 건데, 암진단비가 얼마나 있어야 하는 것인가? 천만 원도, 이천만 원도, 오천만 원도 나오는데 어떻게 이 금액이 나온 것인가? 왜 오천만 원을 가입해야 되는지, 왜 이천만 원을 가입해야 되는지, 왜 천만 원을 가입해야 되는지 이유를 적어봅니다. 자세히. 자, 이메일로 숙제를 제출해 주십시오. 양주형 칠십칠 골뱅이 네이버입니다. 혹시 숙제를 하시다 궁금하신 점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일곱 번째 신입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듣느라 고생하셨습니다.